오늘 설명 순서는 첫 번째 등급 변경 추진 변경, 두 번째 고엽제 후유증 등급 변경에 대한 문제, 고엽제 후유증 고도를 육 급 상향으로 상향 조정하는 문제, 네 번째 고엽제 등해, 등해를 경도로 상향 조정하는 문제, 다섯 번째는 현재 국가보훈부 장관님이 취임하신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제가 아직 개인적인 면담을 못했어요. 그래서 면담 신청, 면담을 하고 또 건의사항을 이미 냈습니다. 그 후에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등급 변경 추진 변경에 대해서는 참전자는 젊음의 국가에 몸을 바치고 이제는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다 노병들입니다. 또 미망인은 혼자 홀로 책임을, 가정을 책임지면서 남편이 사망 후에는 살 길이 막막한 또는 생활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 내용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후유증으로 돌아가시는 가족, 미망인은 국가보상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생활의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유공자는 실제 말로만 유공자지 정부와 보훈부에 저희들은 실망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아까 여당 대표님께서 여러분들한테 큰 절도 했지만은 앞으로 이게 이루어지도록 제가 최선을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보훈부는 살아있는 영웅에 대한 책임 존중, 유공자가 영웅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월남 참전자 다 같이 목숨을 바쳐 저희들이 싸웠습니다만은 어느 사람은 승계가 되고 어느 사람은 승계가 안 되는, 또 다시 말해서 어느 사람은 보상이 안 되는 이런 차별적인 문제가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오늘 이 세미나를 삼 회에 걸쳐서 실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엽제 우리 고엽제전의 회원들은 행동을 안 할 수가 없도록 지금 에, 정부에서 저희 때문에 행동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작년 십이월에도 저희들이 가벼운 집회를 했고, 여러분들 현재 집회 신고를 내놨고 집회 일부 하다가 금요일날 아, 날씨가 안 그러 일시 중단한 상태입니다. 고엽제 후유증 등급 변경에서 후유증을 후유증으로 다 상향 조정해서 바꿔달라는 내용입니다. 똑같은 후유증이나 후유증은 악성종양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구분을 하는 겁니다. 또 여러분들 아시는 바와 같이 지금 오 차, 육 차 역학조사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도에 거쳐서 저희들이 추가로 침샘암, 담낭암 등에서 여섯 개를 후유증에서 후유증으로 상향 조정한 바가 있습니다.
또 후유증은 본인이 사망 후에 승계가 되지만 후유증은 본인이 사망하게 되면 유족에게 전혀 승계가 되지 않습니다. 현재 질병 현황을 보면 후유증은 일 급부터 칠 급, 전립선암을 비롯해서 스물네 개가 되겠고, 후유증은 고도, 중도, 경도 두 개를 비롯해서 고혈압 등 열일곱 개 현재 질병이 후유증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이세 질병은 말초신경까지 세 개의 질병이 되겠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현재 강력하게 정부에 요구하는 사항은 이겁니다. 후유증을 후유증으로 변경해달라는 겁니다. 일 급수부터 칠 급까지 변경해달랍니다. 여기에 총 예산이 얼마나 되냐? 아까 정청래 대표님도 말씀했지만 천팔백육십일억입니다. 천팔백육십일억은 여러분 일조의 육분의 일밖에 안 되는 겁니다. 이걸 정부로 볼 때는 가능한 예산입니다. 또 이걸 부분적으로 볼 때 금년에 사회복지 예산의 영 점 일사팔 퍼센트. 이게 아주 프로제트만 적은 프로인데 액수로 봤을 때는 총 소요 예산은 천팔백육십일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참고적으로 이십오 년도 우리 정부 예산은 육백칠십삼 조, 사회복지 예산은 백이십삼 조. 여기에 백이십삼 조에 저희들이 영 점 일사팔 퍼센트만 혜택을 받으면 천팔백육십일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앞서서 설명드린 대로 후유증이나 후유증은 같은 악성 종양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의학적으로나 또 정부에서 이걸 분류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불이익을 받고 있는 겁니다. 후유증 등급 변경입니다. 요 하얀 표시가 된 것이 현재 후유증이고 요 좀 까맣게 표시된 것이 후유증입니다. 여기는 일 급부터 칠 급이 있습니다만은 저희들이 요구하는 사항의 급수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후유증은 고도, 중도, 경도 등으로 되어 있고, 여기 지금 저희들이 필요한 요구에 대한 사-, 저 급수는 육 급 이항부터 칠 급까지 네, 나열이 됐습니다. 아, 고도는 저희들이 현재 구천오백팔십팔 명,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한 달에 백이십삼만 사천 원 받습니다. 또 중도, 경도 등에 있습니다. 요즘 고도가 구천오백팔십팔 명인데 월 백이십삼만 사천 원을 받는데, 이거를 저희들이 주장하는 거는 육 급 이하로 바꿔달라는 겁니다. 육 급 이하로. 그럼 육 급 이하는 얼마냐? 천육백, 아, 저, 백육십구만 사천 원입니다. 이게 돈으로 따져야 불과 한 삼십한 칠만 원 정도뿐이 차이가 안 납니다. 그러나 고도가 육 급 이하로 갔을 경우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후유증은 본인 사망 후에 유족 승계가 안 되지만 육 급 이상부터는 유족 승계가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앞서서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는 사항이 결국 이 내용입니다. 이게 후유증을 후유증으로 상향 조정해달라. 현재 여기에 소요되는 예산은 저희들이 현재 에, 총 육백구십억. 현재 저희들이 받고 있는 돈이 에, 오백오십, 오백삼십억이 되겠습니다. 근데 추가 예산이 결국은 백오십억이 되는 겁니다. 요거 바꾸는 데만 추가로 됐을 때 백오십억이 소요가 되고, 총 인원은 저희들 십삼만 천육백오십이 명, 이 유족 포함해서는 저희들 십육만 사백오십육 명이 되겠습니다. 현재 미승계 인원이 팔만 사천육백사십육 명, 여기에 총 소요되는 예산이 천팔백육십일억입니다. 팔만 사천육백사십육 명이 승계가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천팔백육십억이라는 액수가 많다고 정부에서 생각하면 그럼 우선 고도 하나만 해도 육 급 사망으로 바꿔달라는 겁니다. 고도를 육 급 사망으로 봤을 때 저희들이 구만 칠천 원 덜 받습니다. 그러나 기대효과에 있어서는 미망인의 승계가 우선 첫째 가능한 겁니다. 또한 각종 유공자 예우의 혜택이 되고 고도장애 국가유공자 편입으로 가능하고 또 되기 때문에 이걸 저희들이 개인적으로 월 받는 수당은 적지만은 육 급 사망으로 상향 급수를 조정했을 때는 저희들이 기대 효과는 더 크기 때문에 실제 구만 칠천 원 덜 받는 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니다 하는 얘기입니다. 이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도를 육 급 사망, 등해를, 등해자가 지금 삼만 팔천백십삼 명, 등해자가 지금 제일 많습니다. 저희들이. 그러니까 등해자를, 등해자는 수당을 전혀 못 받지 않습니까? 다만 참전 수당만 사십오만 원 받는 겁니다. 그러면 등해를 경도로 승격했을 때 오십구만 육천 원. 그러면 참전 수당 사십오만 원 백십사만 육천 원을 저희들이 더 받는 겁니다. 그러나 등해와 경도는 여러분들 진로에도 차이가 있고 또 고도 장애를 구분하는 데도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안 될 경우는 천팔백육십일억이 들여서 후유증으로 전체 변경 상향이 안 될 경우는 고도 육 급 사망 등의 경도로 우선 상향 조정을 해주면 저희들이 나머지는 또 금년에 만약 이게 결정이 만약 가상해서 된다고 하실 때는 나머지는 저희들이 연도별로 구분해서 국가 정부의 국회의 법률 개정을 건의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아, 여러분들 다시 아, 잘 이해가 안 가시면 다시 제가 설명을 드리면, 후유증을 후유증으로 바꾸는 데는 정부 예산이 천팔백육십일억. 그게 안 될 경우는 우선 고도를 육급 사망을 할 때는 개인별로 구만 칠천 원 들타는 겁니다. 또 그거와 반면에 등회가 지금 삼만, 삼만 팔천백십삼, 제일 많습니다. 등회가. 요 인원도 경도로 변경해달라. 변경을 변경했을 때 십사만 육천 원 더 이제 받는 거 됩니다. 그러니까 요 내용을 제가 앞에서 설명한 내용하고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왜 전체 하나만 가지고 물건 저희들이 건의하고 하지 왜 육급 사망 경도를 등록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지 모르는데 정부에서 천팔백육십칠억의 액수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천팔백육십칠억은, 육십일억은 일조의 육분의 일분이 안 됩니다. 근데 정부에서는 많다 그러니까 그럼 하나하나 해결하자 하는 것이 현재 우리 본부의 방침을 해서 가는 것입니다. 자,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요 위에는 후유증, 밑에는 후의증입니다. 여기에 보면 검정색 표시로 사각형이 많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다 혜택을 받는 겁니다. 하나에 보면 유족승계 혜택 받는 겁니다. 다 받죠. 그런데 후유증은 X입니다. X. 이게 혜택을 못 받는 데는 얘기죠. 그 왜 그러냐? 앞서 설명드렸습니다. 후유증이나 후유증은 똑같은 악성종양입니다. 암은 똑같은 암인데 병을 가지고 구분하다 보니까 저희들이 선의의 어떤 도움을 못 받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후유증은, 후유증은 모든 보상을 혜택받고 사망 후에도 유족에게 승계가 가능하지만 후유증은 본인이 사망하게 되면 유족에게 승계가 되지 않기 때문에 남아있는 미망인한테 생계가 어렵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현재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 차, 육 차 역학조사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 국가보훈부에서는 칠 차 역학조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중에 후유증이 열일곱 개 있다고 내가 말씀드려요. 이 열일곱 개 중에서 얼마나 많은 이 병명이 후유증으로 가느냐 하는 것이 지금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해가지고 저희들이 여섯 개가 상향 조정됐죠. 승계가 됐죠. 근데 요번에 지금 이제 십칠 차 역학조사에 의해서 열일곱 개 가지를 조사를 합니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가보훈부에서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과연 일곱 개든 다섯 개든 몇 개가 후유증으로 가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우리 역학조사의 분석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고엽제 피해자들은 생전 아내들의 생계를 살피느라 다른 생계수단이 없는 본인이 사망하게 되면 유족에게 생계가 막막해지기 때문에 같은 전장에서 목숨을 바쳐 복무했는데 왜 나의 유족은 승계에서 제외되냐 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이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서 저희들이 지금 본부에서 강하게 뭐 십칠 개 시도지부장들하고 엊그저께도 회의를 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했지만은 이 문제를 가장 저희들이 속도 있게 또는 실현이 가능하도록 저희들이 지금 현재 노력을 하고 있고, 또 아까 보시다시피 요걸 중점적인 법률 개정을 가지고 있는 분들, 아까 국회의원분들 다 나오셨습니다. 특히 정청래 대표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큰절까지 했습니다. 뭐냐? 너희들이 요구하는 사항 가능하면 정부에서 해주고 있노라 하는 뜻이 같이 겸해져 있는 겁니다. 아, 목차의 다섯 번째 있다시피 제가 지금 이제 국가보훈부 장관님 면담 신청을 해놨습니다. 면담에서 드릴 말씀은 후유증을 후유증으로 바꿔달라는 거, 천팔백육십일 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게 곤란할 경우에, 곤란할 경우에 유급 사망이나 등해를 우선 해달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이 문제는 법률 개정은 정부안과 국회 중 가장 유리한 안으로 저희들이 추진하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건의안 모두 소요예산 검토 및 법률 개정이 필요한 사항으로 국회와 긴밀히 협조하여 가장 쉽게 법률을 개정할 수 있는 안을 저희들이 찾아서 국회의원들하고 협조하려고 하는 계획으로 있습니다. 아, 제가 다섯 가지 사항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 다섯 마지막 사항은 아, 보훈부 장관님이 취임하신 지 얼마 안 돼서 만나게 돼서 이 사항을 가지고 제가 보고를 하고 건의를 드릴 거고, 그 외의 사항은 아까 국회의원들하고 정부하고 현재 국가보훈부하고 토의를 해서 가장 빠른 시일 내에 성과가 나올 수 있도록 우리 집행부와 십칠 개 시도지부장은 여러분들의 이익을 위해서 또 우리 전체의 이익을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 주시기 바라고, 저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이 문제에 대해서 질문 있으면 나중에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엽제 그 후유증의 그 등급 어, 미해결과 미완성의 현실에 대해서 김길래 회장님께서 어, 아주 간략하게, 사실은 더 많은 시간을 드려야 되는데 어, 현실적으로는 <laughs> 시간적인 압박을 받고 있어서 어, 좀 짧게 부탁을 드렸습니다.